나는 폭군이다. 세상은 나의 손아귀에 있었고 사람들은 나를 두려워했다. 권력의 맛은 이미 썩어빠진 과일처럼 진부했다. 그런데 이번에 사신들이 가져온 장난감은 조금 다르더군. 중국에서 건너온 요리사 이름하여 달, 그는 마치 무인처럼 칼을 잡았고 불을 휘두를 때마다 그 기세가 하나의 무공 같았다. 그의 요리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제국의 자존심을 담은 창이자 방패였다. 사신들은 교만했다. 그들의 눈빛은 마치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조선 따위는 우리의 향신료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다. 나는 그 눈빛이 싫지 않았다. 오히려 즐거웠다. 내가 선택한 내 장난감을 시험할 자들이 생겼으니까. 하지만 동시에 그들의 오만이 역겹기도 했다. 제국의 그림자를 들이밀며 나를 얕보려는 시도, 그 불손함을 나는 결코 잊지 않는다. 그리고 그 한편에 녹주가 있었다. 그녀는 언제나 내 곁에서 춤추며 술을 따르던 존재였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그녀의 시선은 수라간으로 향해 있었다. 그녀의 눈에 비친 불빛이 달의 불길인지 아니면 대령숙수의 불길인지는 알 수 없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녀의 마음이 불타고 있다는 건, 그것은 곧 깊은 음모가 있다는 것과 같았다. 나는 보았다. 달이 칼을 내리꽂듯 도마를 치고 대령숙수가 고요히 칼끝을 세워 자르는 모습을, 사신들이 키득대는 것을, 그리고 녹주가 그 모든 것을 삼키듯 바라보는 것을 나는 보았다. 이 모든 판은 결국 내 장기판이다. 누가 이기든 누가 무릎 꿇든 마지막에 웃는 자는 나다. 나는 그것을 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있다. 이번 승부가 단순한 요리 대결이 아니라는 것이다. 달은 제국의 권세를, 대령숙수는 이 나라의 숨결을, 그리고 나는 나 자신이 얼마나 지루하지 않은 군주인지 세상에 증명할 것이다. 나는 웃는다. 모두가 긴장하고 떨고 있지만 이 게임의 열쇠는 내 손에 있으니까. 그리고 어쩌면 그 열쇠를 돌려보는 순간 또다시 군침이 돈다. 내 장난감은 정말 요리를 잘한다. 그녀가 아니라 그녀의 요리를 좋아하는 거다. 흠흠.